선배 잘 지냈어?
어, 웬일이야? 얼굴 좋아졌네 아주.
어, 언니, 오랜만이야.
진짜 오랜만이다.
너무 오랜만이다.
잘 지냈어?
어, 그럼 너는?
아, 난 진짜 잘 지냈지. 근데 이렇게 예쁜데 불러서 오늘 무슨 얘기 하려고?
해줄 얘기를 한번 써볼게. 맞춰봐.
지읒.
미음, 시옷?
이거거든?
뭐야 이거?
뭘 것 같아?
뭐 이거 시작되는 말?
지망생?
지망생? 아니?
조, 조만식 선생님?
자만심?
집문서?
어려운데. 힌트 있어?
이맘때쯤 내는 세금이야.
주민세라고
아, 주민세?
주민세는 우리가 이 지역에 살면은 납부해야 하는 세금이야.
여기 아까 공사하는 거 봤지?
보도블록 수리하는 데도 쓰이고,
공원 조성한다든가 그런 좋은 일에 쓰이거든.
아, 그럼 우리한테 다시 쓰이는 거구나.
어, 그럼. 근데 이번에 주민세가 이번에 좀 바뀌었거든?
주민세가 예전에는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칠월에 재산분이랑 팔월에 균등분을 따로따로 냈거든?
근데 이 두 개가 따로따로 이제 해야 되다 보니까 헷갈리잖아.
이제는 재산분과 균등분을 통합해서
팔월 달에 주민세 사업소분으로 신고 납부할 수 있게 바뀌었거든.
그럼 이제 한 번만 팔월에 내면 되는 거야?
언제 내면 되는 거야?
팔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.
신고 납부하는 걸로 꼭 기억해두고.
또 한 번 기억해야 될 게 개인분 주민세도 팔월에 고지서가 나가니까 그것도 납부하는 거 잊지 말고. 더 궁금한 거 있으면은 군구 세무부서에 문의하면 자세하게 안내해 주실 거예요.
아, 그러면 팔월에 휴가 갔다 와서 꼭 챙겨봐야겠다.